유창호입니다. 새해 인사 겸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자, 여러분들 2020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설을 맞이해서 자, 저도 이렇게 고향에 내려왔는데 오랜만에 좀 맨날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다가 저도 오랜만에 자전거도 타고 이렇게 좀 걸어보고 있는데 굉장히 좋네요. 그런데 그래도 겨울이라 그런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설 선물 같은 것들 많이 받고 계신가요? 또 세뱃돈도 많이 받고 있으신가요? 저는 뭐 글쎄요, 세뱃돈 혹은 설 선물을 못 받으셨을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세뱃 상품권입니다. 말 그대로 세뱃돈 대신 여러분들에게 상품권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무엇이냐? 자, 아래 이메일을 적어드릴게요. 설명란에도 써드릴 거고 제가 불러드리기도 하겠습니다. ksych98@nate.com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고, 내용은 세뱃상품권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건은 아무래도 구독자 그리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이메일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드리는 건 아니고, 요번 설이 1월 25일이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내주신 분과 25번째 보내주신 분께 각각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여나 100명이 넘는다고 하면 혹여나 제가 봤을 땐 없을 것 같은데 125번까지 또 있다고 하면 125번 분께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1월까지 받도록 하고요. 1월 안에 나오지 않을지 이벤트는 없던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첨 영상은 따로 올리지 않아드리고요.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1월 안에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설날 중에 영상은 아마 이것이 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로도 제가 영상들을 많이 아직 편집을 못했는데 그것들도 좀 편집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새로운 개편들로 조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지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힘들어.